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우리 두부 426일차입니다. 426일차 아침 산책입니다. 우리 두부가 이곳에 오고 나서는 뭐 고라니고 산짐승들이 오지를 않네요. 여기는. 두부 없을 때는 가끔 고라니 많이 막 쓰러져 있었거든요. <laughs> 이놈들이 여기 들어와 가지고. 갑시다. 아유, 또 냄새 맡고 난리죠? 없어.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. <laughs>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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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clears throat> 옳지. 고라니가 왔었나 하고 냄새를 맡아요. <clears throat> 두부야, 얼른 나와. 아, 추워. 오늘 아침도 영하 2도입니다. 지금 영하 2도. 체감기온은 영하 한 7도. <laughs> 다리 반짝. 우리 두부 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. 단풍이 이제 울긋불긋 산이 그냥 울긋불긋해졌어요. 나뭇잎도 많이 졌고. 옳지, 옳지, 옳지. 우리 두 분 추운 줄 모르네요. 저는 오늘은 어제 귀가 많이 시려서 오늘은 모자 쓰고 나갑니다. 모자 쓰고. <laughs> 장갑은 뭐 이 핸드폰 동영상 촬영 때문에 장갑은 못 꼈습니다. 손은 좀 시렵죠. 알지? <laughs> 멀리 멀리 살펴보면서 가자. 알지? 아이, 잘 가네. 두부야, 가자. 가자, 가자. 알지, 알지. 알지. 아이고, 잘 가네. 우리 뚜붕이. 이쪽 길로 고라니가 많이 다니니까 지금 냄새 맡느냐고.
두부야, 두부야. 킁킁거리고 냄새를 맡네. 킁킁거리고. 어이구, 어이구, 야야야. 고라니 있나 하고 또 올려다보죠. 가자. 냄새만 <laughs> 정신없어요, 우리 두부. 옳지, 옳지. 옳지. 나와. 옳지. 옳지, 올라가자. 두부야, 얼른 갔다 와야 해. 얼른 와.
이리, 이리, 이리 얼른 가야지. 다 왔습니다. 두부야, 가자. 가자, 가자. 알지, 알지. 알지, 알지. 알지, 알지. <laughs> 기분 좋아서 또 내려갑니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응가하려고 그래. 응가짜리 쳤죠? 옳지, 옳지. 아이고, 이뻐. 응가합니다, 우리 뚜붕이. 아이고. <laughs> 이제 단풍이 여기 많이 떨어졌어요. 산이 훤하게 들여다 보이죠? <laughs> 오늘이 주말이라 교통이 많이 막힌다고 아침에 뉴스에 나오더라고요. 아빠 덮어주고. 덮었다 가자. <clears throat> 비둘기야, 비둘기. 짹짹이 새. 여기서 비둘기가 지금 날아갔어요. 두부야, 이리 와. 짹짹이야, 짹짹이. <clears throat> 알지, 알지, 알지. 서울에서는 <laughs> 강아지 때 비둘기 쫓아다니더니만 이제 커서 비둘기는 뭐 서울 가도 <laughs> 그냥 쳐다보기만 합니다. <laughs> 서울에서는 비둘기가 도망을 안 가잖아요. 시골에서는 기겁을 하고 날아가요. <laughs> 두부야, 뭐를 봤나 보죠? 뭘 본 것 같죠? 두부야, 가자, 가자, 얼른 와. 이쪽에 오소리 너구리가 많거든요. 너구리하고 오소리가 이쪽에.
<laughs> 아이고 예뻐. 갑시다. 갑시다. <laughs> 아이고 좋아. 두부야. <clears throat> 옳지 옳지. 옳지 옳지. 가자. <laughs> 두 분의 하우스를 이렇게 올려다보네요. 우리 두부가. 아이고 안녕하세요. <laughs> 두부야 안녕하세요 해야지.
반가 반가.
<laughs> 날씨가 추워졌죠 이제.
예.
두부야 안녕하세요. 가. 이리 와. <laughs> 옳지 옳지. 가자 가자 두부야. 옳지. 우리가 1등. <clears throat> 지금 올라가시는 부부 팀이 2등, 그 다음에 또 3등. <clears throat> 사람이 그리우니까 시골에서는 사람만 보면은 이렇게 좋아합니다. 우리 두부가. 두부야, 옳지 옳지. <laughs> 좋아하죠 입이. 자, 두분의 가족 여러분, 오늘 여기서 안녕하겠습니다. 오늘 주말이에요. <laughs> 따뜻하게 하시고 또 야외 나들이도 좀 다니시고 좋은 시간들 많이 많이 보내세요. 자, 두부 안녕하겠습니다. 두부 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